봐봐. 함수 에프엑스란 게 있어. 개념 공부를 해보자. 내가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함수 에프엑스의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묻는다 이거지. 수아야, 너도 같이 해봐 이거는. 좀 어려워. 어차피 다음 시간에 또 질문할 거거든, 애들이. 자, 엄마? 함수 에프엑스의 최대와 최소를 묻는다. 위에 거 보지 마. 지워빼야지. 됐죠? 수아야, 넌 뭘 하고 싶어? 이게 개념이야.
음,
너는 뭘 하고 싶어니? 뭘 하고 싶어지니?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지.
네.
맞아, 맞아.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지. 그리고 싶다. 이렇게 돼야 돼. 별로 안, 구, 안 구하고 싶어지는데 그러면 안 돼. 함수의 어떤 최대 최소를 구하는 말은 그래프를 그려서 꼭대기와 아래를 찾아라 이 뜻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냐? 그럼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면 또 뭘 구하고 싶어져? 그래프의 구간에 따라서, 아니, 그래프의 증감을 조사해야 되잖아. 그럼 뭘 해야 돼? 그렇지, 도함수를 구해야 되지. 함수의 도함수의 부호 변화를 따지고 싶어져야 돼. 맞지? 부호 변화를 따져서 그래프의 증감 조사를 하는 거야. 그지? 여기까지는 정적분이랑 아무 관계가 없는 거야. 그냥 인간이 원래 해야 될 행동인 거야. 수학을 배운 놈은 이렇게 하고 싶어져야 돼. 자, 본다. 함수 에프엑스에 뭘 구하래? 오른쪽 보지 마. 얘만 봐, 얘만 봐. 뭐 하고 싶어?
어, 음? 에프엑스요?
에프엑스의 최대값을 구하잖아. 내가 에프엑스의 최대값을 구하려면 뭐 해야 된다고?
그래도,
얘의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고. 그럼 얘를 뭐 하고 싶어진다고? 도함수를 구하고 미분하고 싶어진다는 거야. 이걸 미분하고 싶어진다는 거지. 그러면 미분을 해. 그럼 에프프라임엑스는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걸 미분하면 어떻게 돼? t 대신 누가 들어가? x 왜? 개념. 되죠? 두 번째 개념. integral a부터 t까지, t까지가 아니라 x까지 에프티 디티가 있어. 수아야, 이거 미분하면 뭐 돼?
에프엑스,
small fx 되지? 그게 무슨 말이야? 여기 t에 관한 식이 integral dx 다 dt 다 날아가면서 t 대신에 뭐가 들어가? x가 들어간다 뜻인 거야. 난 지금 이걸 뭐 한다고 이제? 미분한다는 거잖아. 그럼 이 자체가 지금 t에 관한 식 아니야?
네.
T에 관한 식이 있잖아. 미분하면 t에 관한 식이 뭐로 바뀌는데? X가 들어가면 된다고. 그런 뜻이야. 되죠? 그럼 얘를 미분하면 뭐가 될까?
네.
일 마이너스 절대값 x가 되는 거야. 다시. 이거 왜 구했어?
그래프 증가.
그렇지. 증가 감소 조사하려는 거잖아. 그럼 얘 뭘 조사해야 돼? 부호 변화를 조사해야 된다 뜻인 거야. 이게 푸는 거야, 그냥. 됐냐? 그럼 지금부터 얘 뭘 조사하자고? 얘의 부호 변화를 조사하는 거야. 그럼 얘를 그려야 되는 거지. 그릴 수 있겠냐? V표야, V표. 자, 이거 되게 중요한 게 이런 게지. y equal 절대값 x나 y equal x제곱이나 어때? 거의 같아. 얘는 그냥 뾰족한 거고 두리뭉실한 거야. 얘도 꼭지점이 있어. 얘 꼭지점 얼마일까? 영 콤마 영. 이렇게 생겼으니까. 얘는 뭐야? 두리뭉실한 거. 그런 뜻이야. 얘도 좌우대칭, 얘도 좌우, 얘도, 얘도 좌우대칭이야. 야, 그럼 생각해봐. Y는 마이너스 절대값 x나 y는 마이너스 x제곱이는 어떨까? 똑같은 거. 얘는 V표, 얘는 두리뭉실한 거. 얘도 꼭지점 있고 얘도 뭐하고. 자, 그럼 생각해봐. 내가 얘를 그린다는 말은 뭐랑 비슷한 말이냐면 y는 일 마이너스 x제곱을 그린다는 말과 거의 같은 말이야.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을 그린다는 느낌과 다를 게 없어. 그럼 마이너스 x제곱 위로 볼록하잖아. 근데 꼭지점이 얼마야? 영 콤마 일에서 위로 볼록하게 그리면 되는 거야. 이해되냐? 그럼 똑같이 얘를 그리면 돼. 이해되세요? 그럼 얘 그래프 어떻게 생겼을까를 생각해보니까 얘가 이런 뜻이거든. 그럼 얘 꼭지점이 얼마일까? 영 콤마 일에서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어? 어, 이렇게 뾰족하게 생긴 거야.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주면 뭐가 해석이 돼? 증감조사에서 부호 변화가 조사되는 거야. 이렇게 푸는 거야. 이해되나? 이해돼요? 여기 얼마일까? 그렇지. 얘가 영이 돼. 이게, 이게, 이게 영이 되려면 절대값 x가 얼마가 돼야 돼? 그러니까 여기 한 개가 일이고 여기 얼마겠어? 자, 이게 뭐냐면 이게 f prime x의 그래프야. 그지? 그 부호 조사해봐. 부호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감증감이 되는 거지. 원래 그래프가, 그지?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거야. 여기가 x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x가 얼마야? 이런 뜻이야. 이게 원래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인 거야. 자, 근데 이 그래프를 영부터 어디까지만 그리자고? 영이 어디 있겠어? 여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영이 가운데 있지 않겠냐?
삼이 어디 있겠냐? 한참 뒤에 오른쪽에 있겠지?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최대가 언제니?
네.
최대는 x가 얼마일 때가 되겠어? 일일 때가 되겠지, 일. 그래서 뭘 구하면 돼? 에프 일을 구하면 되는 거지. 그럼 에프 일 어떻게 구해? 이제 일 넣고 푸는 거지. 그래서 이 문제는 에프 일은 되는 거야. 에프 일은 얼마다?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일 마이너스 절대값 t dt가 되는 거야. 됐냐? 근데 이 그래프가 뭐냐면 얘잖아. 그래프를 그려. 이렇게. 이게 y는 뭐야? 일 마이너스 절대값 t잖아. t축 y축에서. 여기 얼마고? 여기 얼마고? 여기 얼마고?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이거 넓이 구하는 소리 아니야? 넓이 얼마겠어 이거? 밑변 길이 이고 높이 일이잖아. 얼마야? 답이 일이야. 그래서 답은 일. 이런 문제야. 무슨 소리야 이게 수아야?
음.
이해되냐? 이해되냐? 지금 다, 다 빨리 혼자 풀어봐.